대 이 이거 클랜전이 아닌 보통 사람들이랑 할 수 있는 이 대이가 생겼는데 지금 시즌 초반이라서 제가 뛰면은 무조건 져요. 지금 십칠 일, 아니 십구 일 남았는데 한 제가 날뛸 수 있는 그거 시간은 한 칠 일, 오 일 그때쯤부터 조금 랩발이 좀 가라앉거든요. 막 지금 하면 엘바 십일 렙 나오고 막 그래요. 그래서 근데 이거는 상자도 주고 그리고 크라운 상자도 줘요. 굉장히 좋은 그건데 좋은 건데 트로피도 저도 트로피도 안 주고, 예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저 이 덱을 쓸 건데 도둑이 그거 뭐라 하더라, 버프가 돼가지고. 근데 이 덱을 하면은 호그라이더를 못 막아요. 그래서 전 인페르노 타워를 넣겠습니다. 뭘 빼고 놔야 될지. 도둑을 제가 많이 안 써봐가지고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아, 이 덱을 쓰지 말까? 음, 음, 뭔 덱을 써야 되지? 라바 덱 쓸까요? 이 대이 할 건데 이 대이에는 이 대이는 도끼맨이랑 토네이도가 좋긴 한데 라바 덱 한번 써보겠습니다. 맞아, 번개 레벨이 낮은데 지금 이 돈을 번개 쓰기엔 좀 아깝거든요. 아우, 그럼 저는 음, 아, 뭔 덱을 써야 될지 고민이다. 아, 이거 한 장을 지원해줘가지고 라벌 덱도 못 쓰네. 그냥 여기서 음, 음, 이걸 뺍시다. 빼고 독, 독으로 일단 놨지?
아, 일단은요? 일단은 할까요? 어, 전설 뺍시다. 하나. 그냥 공주는 못 막는데? 얘 이래도 이 대 이니까 할 수 있을 거예요. 로자 덱. 좀, 이거는 제 트로피 때 충, 아, 많이 보이는 바바리안 로자 덱. 랩발로 많이 통하죠, 이거. 레벨만 같으면, 왜 이거? 내가 못 깎아. 어, 할게. 난 믿으라고. 오, 이거 좀 아픈데? 저, 저, 고블린, 고, 아니, 고블린, 고블린 엄청 아픈데? 오케이. 달려. 오, 게이득. 오, 뭐 커스 이득 본 거야, 나. 뭐. 그래, 그건 너가 처리해. 오. 조드파가 잘 모르겠는데. 이거 도우면 내전탑이 걸리나요? 아, 반응하겠구나. 그래서, 아유, 바바리안 써! 요! 한 대 맞나? 못 봤는데? 어, 상관없죠. 와, 상대방, 아니, 우리 팀 레벨이 엄청 높네요. 어, 팝을 치, 아, 팝을 쓰지? 그냥 팝을 쓰지. 아우. 팝을 써도 별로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. 내가 말했다. 난 믿으라고. 여기서 세 번을 했으면. 오케이, 이거, 아! 왜 거기서 통나무, 오, 통나무, 오, 또 고블린 잡은 거 개꿀. 이거, 임페리얼 타워도 있기 때문에 그냥, 그냥 투코스 날린 거죠. 오! 이러면 더 이득. 이 코스 더 뺐고, 페카까지 빼주면, 그 뭐냐, 이, 이쪽에 더 날뛸 수 있죠. 그 뭐라더라? 로자? 그러면, 저는 이제 더 이상 코스를 빼면 손해를 보기 때문에 빼지 않고. 어차피 이쪽까지 잘라주면 좋은데, 지금 상황이 별로 안 좋아요. 오케이, 난 할 수 있어! 오케이. 오케이, 광고. 땅. 오케이, fireball, good fireball. Nice firebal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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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ball. 오케이. 그리고 도도까지 달려줍니다.
와, 우리 팀 로자가 십일 렙이나 해. 굉장히 높은데. 어, 이거 뭐, 이거 말 거 없는데? 그래서 굳이 통나무를 쓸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고. This is mine. 오케이. 코스트 손에 엄청 많이 빡. 와우! 졌다. 이렇게 열심히 하는 팀원 만나면 좋은데 가끔 가다가 막 일부러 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트로피존을 만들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제 생각입니다. 페카 호그? 제 덱도 지금 만만치 않은데. 오케이. 오, 페카. 이걸 페카가 캐리해버리네. 어, 페카가 혼자 다 했다. 아니네. 와, 야, 아프다. 와, 아프다. 오케이, 광고. 또. 아! 그래서 굳이 감전을 썼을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엄청나게 많이 드는 상황입니다. This is mine. 난, 난 믿으라고. 다음. 바로 막히죠, 그냥. 예. 한 대, 한 대 안 때리죠. 개꿀. 어. 우리 팀 한 명이, 아니, 우리 팀이 그거인가 봐요. 아니, 왜 거기다가 그걸 놔두니, 용광로를. 응. 이거 한 대 맞으면 안 되는데. 와, 이거 파월각 진짜 제대로 나와가지고 피 엄청 많이 받죠. 상대 우리 팀 너무 그건데? 그 뭐라 하더라? 공격적인데? 너무 공격적인데, 우리 팀? 오케이, 광고. 너무 느렸다. 멋있게 맞지마. 아, 괜찮아. 아, 쓰지마, 쓰지 마. 제발 쓰지마. 오케이. 왜? 내 이건데 봤잖아. 왜 또 와, 와처를 뺐어야 했어? 굉장히 이게 모르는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, 같은 팀 없는 거기 때문에 호흡도 굉장히 중요한데 호흡을 맞출 수가 없어요. 말을 못하니까. 아, 이게 페카? 깨졌죠, 이거? 어이, 난 믿으라고. 오케이, 감전 좋아요.
오케이. 넌 깨야 돼, 이건. 오케이. 저, 저, 많이 맞게. 많이 안 막냐, 설마? 오케이. 페카야, 한 대만 때려줘. 페카 한 대만 때려줘. 아이고. 아, 여기다가 용광로를, 이쪽에다 용광로 놨어야 되는데. 그래, 저거 깰 텐데. 굳이 그렇게 해가지고 퍼플각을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올버블 아니, 이쪽으로 달리세요, 니마. 이쪽으로 달리세요, 제발. 제발. 할 수 있어, 우린. 오케이. 오케이. 여기 도둑 제대로 들어갔죠? 이거 도둑이 바꿔겠다, 이거. 파스도 들어가고 굉장히 좋아요, 지금 기분. 그쪽에 들어오면 상대방이 이게 코브라에 들어오면 이게 그 뭐라 하더라, 파불각이 나오는데. 이거 페카 보내줘도 좋을 것 같은데. 아이고, 광고 도둑. 독까지. 이걸 이기냐? 이걸? 오케이, 통나무까지. 이걸 이기네? 오, 이걸 이겨버리네. 오케이. 그럼 두 개는 더 먹으면 돼. 여기 호구들이 많지, 여기는. 여기는 무덤도 좋은데. 오케이, 이건 광고. 독까지. 오케이, 제대로 들어갔죠, 지금? 카운터 제대로 들어갔어요. 오케이. 그 다음은 머스킷 여기다 깔고. 오케이. 오케이. 그 기사를 좀 천천히 썼으면 제 머스킷 살 수도 있었는데. 제발 살아라. 넌 할 수 있어. 오케이. 오케이. 역공 가잖아. 그럼 제가 통나무 굴려주죠. 이렇게 되면. 빵! 난 믿으라고, 친구. 아, 이렇게 되면 토네이도, 아, 이거 인드 있네요. 좀 신기한데. 이렇게. 광부. 아, 상당히 이거 제대로 예측 들어갔죠, 이거? 뭐, 너프 당했는데도 한 대도 못 때려요, 광부가. 굉장한데, 이거? 정말. 어이, 난 믿으라고. 해본데 어그로는 그렇게 끄는 게 아니야.
아, 이렇게 되면 무조건 인페르노 제가 깔아야 되겠네요. 상대가 일단 미니언 팩을 보낼 거예요. 아, 보냈지 방금 전에. 제가 이거 인페르노 타워가 좀 생명력이 좀 끈질겼으면 하는 바람이고. 오케이, 대포로 몸빵. 오, 대포로 몸빵 해줘. 오, 상대방 그 뭐냐, 판단력 좋았어요. 번개를 예측해서 쓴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좋았어요, 결과는. 요 광부를, 아니 엘바를 저렇게 쓸 용도를 또 한 대만 때려줘라 알렉스. 오케이, 이렇게 되면 반대쪽으로 뭐냐. 오케이, 잘 막았어요. 이거 번개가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 이거는 아우, 오케이. 그냥 지금 엘릭스 낭비 됐고, 이 상태에서 인페르노. 오케이 오케이. 여기 깔음으로써 상대방은 아, 안돼, 독마법. 퍼블 좋아요. 퍼블 좋고요. 오케이, 머스키 때려라 제발. 오케이. 그, 거의 캐논이, 아, 거의 딱 깔면 좀 더 멀리 할 수 있었는데 굳이 거의 딱 깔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. 응. 지금 도둑각 아니에요. 도둑아 대시를 보여줘. 내 대시를 보여줘. 오케이, 도둑이 엘프 잘랐다. 이건 독마법 그걸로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오케이, 감전 좋고. 아, 머스키 죽었다. 감전, 아니 감전이 아니라 통나무. 그리고 광부, 그리고 도둑, 그리고 내 모든 걸 걸었다 친구야. 오고야, 좀 더 힘을 내. 오케이, 난 믿으라고. 나에겐 독이 있다고. 이걸 이기네? 음, 오케이. 이게 이긴다면 마지막 판이 될 것이고, 지면은 그 크라운 상자를 모을 때까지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저도 일 크라운 모였으면 마지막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둑.
이렇게. 아, 우리 팀 이걸 레벨을 볼 수가 있어야지. 로얄에서 이거, 아니, 슈퍼셀에서 이거 그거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. 뭐야? 오, 좀 색다른 덱이야, 이거. 라바 복제 덱. 야, 우리 팀 빨리 통감 쓰라고. 오케이. 도둑, 도둑. 똑같아. 저는 지금 엘릭 썼거든요. 그래도 도둑이 있기 때문에 좀 할 수 있습니다. 이건 분노까지 썼어요, 이거. 이거 저희가 더 많이 때, 아! 이걸, 이걸 광부가? 아니, 이걸 그거 뭐라 하더라? 토네이도가? 좀만 더 때려라. 이게 이 대 이라서 상황이 굉장히 안 좋네요. 오케이, 이건 내가 처리한다. 오, 이거 개꿀이죠, 이거? 근데 이거 무조건 그거 나온다고요. 그 뭐라 하더라? 해오는데? 근데 해오는데 예측 들어간 건가? 해오는데 예측 들어간 거 맞겠지? 이거 이렇게 되면 광부. 로자를 살-, 살리려고 광부가 들어가는 그냥 어이없는 세상. 아, 로자가 딜 많이 넣고 있어요, 지금. 저 팀도 엘릭사가 적당히 있고, 이건 제가 통나무를 굴려줌으로써 기사를 잘라주고, 이거를 제가 발키리를 보냄으로써, 이거를 제가 광부를 보냄으로써 좀 더 이득을 챙김으로써 한 대요, 두 대요, 세 대요. 오, 이걸 삼 크라운으로! 마지막으로 삼 크라운을 끝내기 안타가 아니라 끝내기 삼 크라운. 예. 저희 팀의 아레나가 아마 똑같을 거예요. 비슷비슷하네. 와우. 엄청 높다. 엄청 높으시네. 부럽다.
제발 이제 그 전설 나올 때는 새로운 이펙트도 있다는데 저도 그 이펙트 새로운 새롭게 아니 실제로 보고 싶습니다. 제발 슈퍼셀 형님들. 안 되네요. 또 크라운 상자 있긴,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좋아요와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빠빠.